저 생카 가요, 여러분. 대박이죠? 6번 출구가 어디야? <laughs> 6번 출구 나와라. 그녀를 기다리는 중. 네네. 여기. 어머.
아니라 자율로 어제 바뀌었거든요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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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주셨다고요. 그니까요. 와. 은어. 하민이. 귀엽다. 일단 이거는 갖고 싶었으니까 샀는데, 근데 온라인에 조금 더 많을 수도 있으니까 온라인도 한번 봐야겠어요. 어떻게 나 하나밖에 없지? 이게 말이 돼? 이거 우리 예준이 맞겠죠? 테라 여행 라스고. 오, 대박. 맛있겠다. 저 초당 옥수수 라떼 시켰어요. 오. 대박. 와, 귀여워. 우와. 어?
와. 위에요?
위인 거 같아요.
그렇구나. 올라갑시다.
저 자주 들어가시고.
와.
근데 무거우니?
생키시 여름. 편지도 있네요. 와. 와. 뭐 보고 놀라셨어요?
CD가 너무
아, 와. 대박.
더 많이 사기 잘했다.
저 어떡해요? 더 사야겠는데, 이거는.
너무 예뻐요.
아, 이거 너무 예쁘다. 아, 이거 저희가 받은 거겠죠?
포동포동하노.
셀프 빨래방 비켜봐. 귀엽다. 서세요. <laughs>
아, 방금 했으니까.
와.
저희 2층에 자리를 잡읍시다.
아, 좋아요.
너무 잘 샀다.
그쵸?
아, 행복하다.
하하하하.
아, 좋았어요.
제가 딱 보는데
저 다 뽑아야 되는 건 줄 알았어요.
그게 구매할 수 있게 이렇게 가격이 써져 있어가지고. 와, 이게 뭐야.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
저기.
자꾸 영상 찍는 걸 까먹어가지고. 아, 진짜 뭔가 이렇게 진짜 이런. 우와, 너무 예쁘다.
맞아요. 여기가 제가 너무 이쁘다 생각했던.
오늘 아침.
처음 먹어봐요. 이거 양일 가서 받았어요. 좀 귀엽죠? 이거 밤미 생일이라고 주셨어요. 막 뛰어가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아, 힘들다. 글쎄요.
네, 한번 더 써보세요.
귀여워라. Good. 아, 여기. 와, 챙겨야 해.
챙겨, 챙겨, 챙겨. 예약자분 성함이랑 전화번호 기다려주세요. 예약자분 먼저
네.
앞에서 잠시만 계시면 안내 도와드릴게요.
헤헤. 진짜 너무 귀엽죠, 이거.
이게 끝인데? 이게 끝인데요? 근데 헤더 말고도 뭐 이걸로 계속 그림을 올리셔서 모르겠네. 그거 안 샀어요? 아, 샀어요. 샀는데.
너무 귀엽다.
아이고.
깊이 기다리는 브이로그 10번대 후반 20번대인데 좋은 걸 가져갈 수 있을까요? 없겠죠, 아마도. 화이팅!
파이팅.
제발, 제발, 제발 남아있어주세요. 정신 나가. 가져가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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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세요. 가져가세요. 야!
축하드려요. 저희 폰보드 가져갈 수 있을까요? 저희가 건진 것입니다. 자랑해주세요.
너무 좋은데?
만족스러워요. 저 이거 침대 위에 올려둘 겁니다. 저희 집에 가요. 가요. 난리 법석 치면서 집긴 집었네요.
하루하루 느슨하고 허술해진 부분들을 고쳐가면서 촘촘하고 안정적인 일상을 만들어 나가면 우리의 삶도 더 단단해진다고 합니다. 소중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최민호였습니다.